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네가 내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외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능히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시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도 여러분들이 오셨지만 하나님이 여러분들 외모보다는 하나님은 여러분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찾으시는 중심이 무엇인지 알고 그 중심을 갖게 되는 귀중한 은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가장 귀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중심을 본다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내 중심 보니까 뭐 내가 굳이 뭐 교회 안 가도 내 중심을 아시겠지. 그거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내 마음이 가는 곳에 우리 몸도 가게 돼 있죠. 오늘 우리 사울이라는 임금이 우리 임금 초대 임금 이스라엘 백성들 임금이었는데, 그런데 이 임금이 하나님께서 세우실 때는 아주 멋진 임금이었습니다. 어떤 임금이냐면 사무엘상 9장 2절 말씀 보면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한마디로 말해서 이스라엘 중에 제일 잘생겼다는 거죠. 그리고 당시 하나님께서 첫 번째 사사시대의 끝이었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의 침공을 받고 있을 때라서 하나님께서 그를 이제 아주 백성들 가운데서 심사숙고해 세웠겠죠.
그리고 마음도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우리 옆에 읽어보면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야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사무엘이 너가 왕이 될 것이라 말했는데 그 왕 된다는 말씀 듣고 숨어버렸던 사람입니다. 아, 나는 왕 자격이 없어 하면서 숨었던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 앞에서 말합니다. 왕이 된다고 말하니까 나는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작은 지파고 우리 기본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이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도 우리 집이 제일 작고 약한데 우리 집의 사람은 나가 어떻게 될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그렇게 겸손했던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근데 잘 변하죠, 그죠? 어떻습니까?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제 기다리라고 말했습니다. 제사를 드리고 기다리라고 말했는데 사무엘이 좀 지체한다고 해서 이제 늦게 왔다는 것입니다. 그가 먼저 사무엘이 드려야 될 제사장이 드려야 할 제사를 자기가 왕이라고 드려버렸습니다. 이방 나라를 본받아 한 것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하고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기를 내가 여호와의 은혜를 간구하지 못했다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백성들을 봐도 무섭고 블레셋 봐도 지금 금방 쳐들어올 것 같고 하나님께 기도부터 해야 되겠는데 사무엘은 오지 아니하고 그래서 기다리지 못하고 그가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는 번제를 하나님 앞에 자기 스스로가 드렸던 것입니다. 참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했던 것이죠. 어쩌면 월권행위입니다. 교만, 자기 자리를 지키지 못했던 교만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채찍질하셨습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을 했습니까? 라고 했는데 나는 백성이 두려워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물리쳐라, 그리고 진멸시켜버리라 라고 분명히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진멸시키지 않고 아말렉 왕도 살리고 아말렉 사람도 살리고 짐승들을 살려두고 이제 다 자기는 하나님 명령을 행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떳떳하다고 말했을 때 사무엘이 와서 이 양들의 소리는 어찌미니까, 이 소들의 소리는 어찌미니까 말했을 때에 그런 아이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했네요 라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었고 오히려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우리가 아말렉 사람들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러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선별적으로 순종했다는 것이죠. 내가 순종할 것 순종하지만은 내가 볼 때는 좀 괜찮은 거는 다 남겨뒀습니다. 이 말이에요. 그것을 자기가 스스로 남겨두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말합니까? 백성들이 제사하려고 쓰는 것은 남겨두었다. 백성들이 남을 탓하는 것이죠. 남들이 그랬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면서도 그것을 핑계해버렸습니다. 만약 우리 의령 3일교회 성도들 같았으면 그런 잘못을 지겠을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가 잘못했습니다. 온전히 순종했는데 제가 남겼으니 말아서 죄송합니다. 지금이라도 내가 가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나와야 될 것인데, 회개하고 그렇게 나와야 될 것인데, 아, 백성들이 두려워서 내가 그랬다 그랬습니다. 앞에서는 그랬죠. 오늘 말씀 백성들이 그런 것이 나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핑계하면서 그렇게 해버렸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사무엘에게 말합니다. 내가 사울을 버렸노라. 사울을 버렸노라. 사울을 버렸노라. 너는 더 이상 사울 때문에 슬퍼하지 마라. 단호하셨습니다. 우리 사랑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엄청나게 말씀하셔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자에게는 그런 엄벌을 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은 결정적으로 또 이 죄악 가운데서도 자기 자신을 스스로 교만하게 높였습니다. 어떻게 높였습니까? 사무엘상 15장 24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습니다. 누구의 말을 청종했다고요? 백성들의 말을, 하나님 사람들의 말을 청종했지 내가 하나님 말을 안 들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범죄했습니다. 충분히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이 우리 더 가관입니다. 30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무슨 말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 가만히 보면 이 사울의 말이 참 괘씸한 말입니다. 내가 범죄했을지라도 회개하면 되는데 청하옵나니 내 백성들, 자기 백성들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높여달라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당신이 하나님은 당신 하나님이라. 당신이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내 백성이고 나를 높여주는데 당신 하나님께 내가 전혀 나는 하나님 관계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울이었습니다. 그것을 볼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많이 사울의 모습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찾으시는 중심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그럼 무엇일까요? 요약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왜 사울이 버리셨습니까? 이 말씀도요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것은 사울이 탐욕과 거짓 때문이었습니다.
탐욕이 무엇입니까? 세상적인 욕심이죠. 물질 욕심을 자기 백성들에게 그것으로 보상해버리고 거짓으로 얘기했지 않습니까? 또 불순종입니다. 아말렉을 불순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만한 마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나를 사람들 앞에서 높여주소서. 적어도 내가 맹세의 왕인데 좀 나를 이렇게 뭐라 하지 말고, 좀 날 뭐라 하지 말고 날 대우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비를 세우는데 내가 내 기념비를 세워야 되겠는데 따라가자는 것이죠. 그래서 좀 예배하는데 같이 있어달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교만하게 이용하는 것이죠. 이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말씀을 버렸다라고 성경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하나님은 그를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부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말합니다. 그것 때문에 슬퍼하지 마라. 사울 때문에 나도 버렸다. 그러시면서 하나님은 이새의 집으로 가라. 베들레헴으로. 하나님, 다른 왕을 세우며 제가 지금 이새의 집으로 간다면 사울이 들으면 큰일 날 소리입니다. 날 잡아 죽이려 할 건데요. 제사 지내러 간다 해라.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선지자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을 수 있지 않습니까? 베들레헴에 제단을 쌓는다 말해라. 지혜롭게 말을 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새의 집으로 가서 사람들을 몰아요. 베들레헴에서 큰일 났습니다. 이 사무엘 선지자 오니까 우리를 평안이니까 물었습니다. 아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왔다. 너희들 준비해서 함께 예배드리자. 그리고 이새의 가족들을 청합니다. 너희 아들들을 다 데리고 와서 함께 성결케 해서 말씀을 예배 드리자고 말합니다. 제사를 드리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아들 엘리압이 왔습니다. 너무 잘생겼다. 이 아이인가? 너무나 기골이 장대하고 잘생겼으니까 이 아이가 사울을 대신할 왕인갑다면서 사무엘이 깜빡 속아서 넘어갈 뻔했어요. 아, 이 사람이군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장자 문화가 장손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더 받았거든요. 장손이 거의 다 왕이 되었어요. 우리나라도 그런 문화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럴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고 따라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중심을 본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볼 수밖에 없다. 우리 눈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텔레비 프로에서도 어떤 가수들이 노래를 다 같이 비슷비슷하게 부르면 하마터면 잘생긴 사람, 잘생긴 사람, 날씬한 사람 뽑으려고 많이 합니다. 연예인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거 보지 아니하시고 이제 중심을 보신다 말씀했습니다. 그 중심이란 게 원어적인 의미로 무엇이냐면 속 사람이에요. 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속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 속 사람이 강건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중심이 강한 사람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는, 육체적으로는 심장이나 가슴, 제일 중심이죠. 이 가슴을 말하는 거예요.
또 정신적인 의미에서 정신과 의지를 말하는 게 이제 바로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보시는 중심이 무엇일까요? 그 중심이 무엇인지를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무엇이 우리 속에 있는지를 보시느냐면 따라합시다. 믿음이 있는가?
믿음이 있는가?
Do you trust God? 당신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사울이 지금까지 보여준 행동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를 기름 부으시셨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만 세우고 자기 이익을 위해 살았던 사람입니다. 믿음이 없습니다. 믿음이 1도 없는 사람 같아요. 그러나 반면 다윗에게 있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속에 하나님을 진실로 신뢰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걸 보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나의 모든 날들 가운데 주일을 지키려 왔지 않습니까? 내 모든 소유들이 다 주님께 주신 것입니다. 고백하는 것이 내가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나의 주님 되심 인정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다윗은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무기시요 그는 여호와는 전쟁에 능하신 분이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호와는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싸우시는 하나님, 목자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철저하게 다윗은 믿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믿습니까? 세상에 믿을 게 있던가요? 여러분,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사랑을 받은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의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구주 예수 의지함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주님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살아서 주님께 구원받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천국 가서도 우리에게 주님께서 찾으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보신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천국 갈 믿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고 말을 하지만 실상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 가운데 그런 사람이 한 손도 드시고 오늘 처음 오신 우리 어르신께서도 오늘 김종호 성도님도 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십니다. 그분만이 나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세상에 다른 것 믿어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주님만 믿겠습니다. 결론 짓고 나오셔서 주님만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믿음이 있는 자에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주여.
믿는 자에게 역사하는 그리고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마음을 가지는가? What kind of mind? 네 당신의 네 마인드가 뭐고 마인드 어떤 마음을 가지는가를 보십니다. 우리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를 보시는 것입니다. 사울이 사울에게 말했을 때 그가 교만한 마음이었고 그가 지금 회개하지 않는 마음이었고 완고한 마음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중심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세 가지 마음을 제가 여러분에게 제시해드리기 원합니다. 따라합시다. 회심, 진심, 전심. 우리 마음이 이렇게 주님 앞에 보여질 수 있길 바랍니다. 회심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는 가난한 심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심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볼 때 단 1도 없는 게 있는데 회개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어. 자기 잘못을 뉘우치는 마음이 하나도 없어. 돌이키려고 하나님 마음이 없어. 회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 길은, 성령이 충만한 길은 너희가 예수를 믿고 회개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오셔서 날마다 여러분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입히신 그 흰 세마포 옷을 빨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회개하는 마음이 없으면 우리 주님이 가장 슬퍼하십니다. 끝까지 회개하는 마음을 찾으십니다. 그래서 뭐라 하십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진심입니다. 진심이 무엇입니까? 진실한 마음입니다. 예수를 믿어 껍데기로 믿으면 안 됩니다. 거짓으로 믿으면 안 됩니다. 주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이김을 받지 않는다 말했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말씀했습니다. 진심으로 주님을 섬겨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은 표시가 납니다. 진짜 저 사람이 예배를 진심으로 드리고 있는가, 껍데기로 드리고 있는가. 우리의 마음들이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음은 전심입니다. 따로 전심. 얼마나 감사합니까? 전심이 무엇입니까? 전체적으로 우리의 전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서 10%만 하나님께 드릴게요. 하나님, 이 부분만큼은 내 고유 영역이니까 침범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드릴 부분은 이 부분이니까 하면서 자기를 제한해버리고 하나님을 제한해버리는 게 누굽니까? 사울 아닙니까? 사울. 하나님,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볼 때는 이거 죽이는 게 아깝고 이건 내가 남겨두기 원합니다. 부분적인 순종하는 것입니다. 전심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다윗은 전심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전 마음을 온 마음 다해 송축하며 온 마음 다해 찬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전심으로 주님께서는 이 시간을 주께 향하는 자를 찾으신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주께 향하는 자를 찾으시나니, 하나님께서는 전심으로 주께 향하는 자를 찾으신단 말이에요. 쪼매만 내 삶의 영역을 내놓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우리 마음에 찾으시는 것이 세 가지 마음이 어떤 마음이라고요? 따라합시다. 회심, 전심, 진심. 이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세 번째는 이 중심 보신다 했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동기를 보시는 것이다. What is the motive? 우리의 마음속의 동기가 무엇이냐? 우리 예배하는 동기가 무엇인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는가? 사람들은 세상 사람 동기들이 무엇입니까? 거의 돈입니다. 물질적인 이유 때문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물질적인 문제 때문이죠. 그러나 이 물질적인 문제를 초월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채울 것이라는 말씀을 확실히 믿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믿음의 방향키를 잡는 사람이 바로 우리 믿음에 순종하는 사람들이고 그 사람의 중심을 주님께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배드린 것이 누구 때문입니까? 사람 때문에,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때문입니다. 여러분, 나 때문에 산 사람이 누굽니까? 사울이었습니다. 하나님, 너희 당신이 하나님께 나를 좀 높여달라. 나의 백성들에게 나만 챙기는 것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의 심령을 아시고 중심을 아시고 그 동기를 아시고 그들을 버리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결국 우리의 삶의 동기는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나의 삶의 동기를 먼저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 먼저 생각하고 우리 교회 먼저 생각하고 예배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중심을 보시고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축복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삶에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픈 사람도 있고 또 내 상황들이 주님께 못 나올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님께 여러분 중심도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 우선순위를 먼저 정하고 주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힘이 우리 속에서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은 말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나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힘이 하나님이십니까? 나의 힘은 내 통장에 잔고가 남아있는가 그것일 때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통장에 잔고가 딸랑딸랑하면 내 힘이 다 떨어질 것 같아요. 이번 달 수입이 전기보다 작으면 내 힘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내 힘이실 때 하나님은 변함이 없고 하나님의 능력은 변치 않으시니까 그분만 붙잡으면 우리의 힘이 날마다 독수리의 날개치는 것처럼 힘있게 힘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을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게 나의 삶의 고백이었고 전부 다 인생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말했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그런 중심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 합한 자라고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베드로도 회복시키고 나서 주님께서 뭘 물으셨습니까? 네가 날 사랑하느냐? <laughs> 여러분 주님 사랑하십니까?
아멘.
여러분 주님 사랑하면 됩니다. 주님 사랑하면 좀 우리가 어설퍼도 여러분 우리가 어설픈 사랑 주님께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회개함으로 우리 모든 부족한 부분들 보충해 나가면 됩니다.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갈 수 있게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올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고 축복하신다고, 그리고 또 거절하시기도 하십니다. 회개하는 믿음과 사랑으로 진심과 전심으로 나아가 하나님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어서 기름 부음과 세워주심과 은총을 입는 여러분들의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폐하시고 오히려 주님께서 어리지만 아무것도 주님께서 알 수 없는 것처럼 보여지고 그 자리에도 있지 않았던 다윗을 부르셔서 기름 부으시는 놀라운 장면, 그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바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또 하나님을 보시기에 열납할 만한 주님 그런 중심이 되어서 우리의 인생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으며 세움받을 수 있는 그런 인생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람들이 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시고 사람들이 나를 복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복주셔야 우리 인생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 중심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내 뜻대로 살았지만 이제부터 하나님 뜻을 붙들고자 나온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여, 주의 뜻을 붙들고 나갈 때에 괴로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십자가 붙들고 승리하게 하시고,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줄 수 있는 역사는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증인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